안녕하십니까. 집중호우에 대응하는 스마트형 물순환 modular 시설의 개발에 대해서 연구한 SNUGE팀 팀장 김재경입니다. 네, 먼저 본 연구의 추진 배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우리나라를 비롯한 전 세계의 대규모 도시들은 불투수 면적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한 도시 홍수의 규모가 커지고 있고요. 대표적인 사례로는 이천이십 년 강남역 내수재해와 이천십일 년 우면산 산사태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도시 단위의 재해는 많은 사상자와 경제적 피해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 SNUGE팀은 도시 규모에서 대응할 수 있는 침수 저감 시설의 개발 및 testbed 운영을 통한 도시 침수 저감 기술의 우선순위를 제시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연구의 순서는 크게 네 가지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는 어, 선행 기술을 조사하고 새로운 형태의 침수 저감 시설 설계 및 개발을 하는 것으로, 이는 특허 출원과 testbed 운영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두 번째는 개발된 신기술을 testbed에 시공 및 운영하는 것으로, 이는 산업체 멘토의 지원을 도, 어, 지원 및 도움을 받아서 수행을 하였습니다. 삼 단계는 에스더블유엠엠을 이용한 도시, 어, 도심지 대상 홍수 어, 적응 대책을 설계하는 것으로 대표적인 도시 침수 저감 시설의 매개 변수를 어, 최적화를 합니다. 에스더블유엠엠을 이용하여서 본 연구의 대상지인 상도동 지역에 설치 가능한 여덟 개의 도시 침수 저감 시설의 시나리오를 수립하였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사용되는 강우 시나리오는 미래에 대응할 수 있는 기후변화 시나리오 알씨피 이 점 육 시나리오를 사용하였습니다. 알씨피 이 점 육 시나리오는 이천오십 년까지 우리가 탄소 중립을 이루었을 때 변화하는 강우의 양상을 분석하고 있으며, 저희 팀은 극한의 강우 사상을 모델하기 위해서 강우 지속시간을 백팔십 분으로 설정을 하였습니다. 상도동 지역에 가장 적합한 기술의 형태는 옥상녹화, 투수성 포장, 생태수로 세 가지로 나타났고, 지아이에스, 건물 통합정보를 활용하여서 상도동 일대의 대상지의 건물들의 용도를 분석하였습니다. 저희 팀에서 세운 기준에 근거하여서 도시침수 저감시설을 설치하였을 때 전체 면적의 약 사십 퍼센트 정도를 설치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 단위 최고 강수량을 이천백 년까지 분석했을 때 이천칠십 년대에 가장 높은 강수량의 분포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가지 도시침수 저감 시설들에 대해서 매개 변수의 최적화를 실시하였고 RCP 이 점 육 시나리오 중에서 이천칠십 년대부터 이천구십 년대까지 시나리오를 분석하였습니다. 각 요소 기술별로 설정된 매개 변수가 홍수량 혹은 유출량에 영향을 주는 경우도 있었는데, 어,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었는데, 예를 들면 흙의 위조점 등은 토양 내에서 어, 강우나 기후 조건에 의해 변화되는 변수이기 때문에 이는 선행연구의 결과를 참고하였습니다. 이를 봤을 때 이천칠십 년의 경우 유출량은 삼십육 퍼센트, 홍수량은 약 오십오 퍼센트 감소시킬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른쪽의 그림은 저희 팀에서 개발한 모델을 설치하였을 때 예상되는 조감도를 그린 것입니다. 저희는 위 결과를 통해서 SCI 논문을 한 건 투고하였고 특허 출원 한 건을 달성하였습니다. SCI 논문은 Journal of Hydrology Regional Studies로 어, 저널로 JCR 기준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드는 논문입니다. 또한 국내 학술대회 참석 및 발표를 하였고 어, 산업체 전문가의 도움을 통해서 test bed에 도시침수저감시설 두 개를 설치 및 모니터링하였습니다. 연구비의 경우 사용 가능한 전체 금액 중 팔십팔 퍼센트를 사용하였으며 나머지 십이 퍼센트도 모두 소진 가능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SNUGE 팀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